당구를 과학적으로 분석 연구하는 사구 뽀개기입니다. 오늘 강의는 사구에서 굉장히 중요한 힘조절입니다. 힘 조절하는 훈련 방법을 과학적으로 실어놨습니다. 당구 실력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켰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요, 힘 조절하는 방법입니다. 빨간 공 두 개를 코너에다가 몰아놓으면, 우리가 이런 공을 옛날에 일본말을 써서 죄송한데 만년다마라고 했어요. 영원히 칠 수 있는 공이다 그래서 만년당구라고 얘기를 했는데, 요즘은 용어가 바뀌었으니까 만년쌍방울 또는 만년꽃당구 이렇게 얘기했죠. 이게 제약이 없으면 여기서 그냥 당구 경기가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코너에 몇 개 이상 있으면 공을 치면 안 된다, 이런 규정도 생기고, 당구 경기의 재미를 반감시킨 대표적인 공이에요. 그런데 이 당구가 백오십 이상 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많이 치면 안 돼요. 이거는 어떻게 보면 파울이기 때문에 알면서 지기 싫어서 치면 어떻게 보면 약간의 비매너가 있는 거예요. 그렇지만 백이십 당구 이하 분들은 이거를 다섯 개를 치든 열 개를 치든 다쳐도 뭐라고 얘기하지 않죠. 이게 바로 우리 하점자가 누리는 혜택이에요. 그래서 한꺼번에 다쳐도 좋습니다. 이 공을 쳤을 때 도망가지 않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 공을 이렇게 치면 공이 안 도망가요. 그럴 때 이 공이 세면 도망가겠죠. 그래서 이 공을 이렇게 해주시면 힘 조절을 하는 연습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옮겨가면서 하나 둘씩 이렇게 쳐주시면 힘 조절도 되고 영원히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공을 치는 거예요. 자, 이 공이 겁나서 너무 느리게 공 바로 앞에다 갖다 놓으면 치기가 어렵습니다. 이렇게 너무 힘 조절을 많이 해서 앞에다가 이렇게 바짝 세워놓으면요, 투터치 때문에 부담스러워요. 이렇게 요걸 천천히 이렇게 치면 불편해요. 이제 나중에. 그러니까 파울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요. 지금처럼 쩍 소리가 나면 이게 투터치예요. 그래서 이런 공이 나왔을 때는 조금 세게 쳐도 관계없어요. 그래서 제 공이 어느 정도 튀어나오는 게 더 좋은 거예요. 그렇죠? 네. 조금 세게 쳐주는 게 괜찮은 거예요. 안 도망가요, 세게 쳐도. 그런데 여기서요, 이 공이 찢어지는 분이 있어요.
하나는 이쪽에 하나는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한쪽으로 돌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 공은 많이 못 치죠. 벌써 이제 공이 찢어지고 있잖아요. 이쪽 사십오 도에서 이렇게 봤을 때 하나는 왼쪽에 하나는 오른쪽에 있어야 이 공을 만년공을 칠 수 있는 거예요. 여기서 힘 조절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지금처럼 이렇게 찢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죠. 여기서 힘 조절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힘 조절을 할 때 연습해야 될 건 바로 뭐냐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쉬운 건 이 단쿠션에서 한 포인트 정도로 보내는 훈련. 이렇게 코너에서 한 포인트 떨어진 곳에서 코너까지 보내는 훈련, 이걸 하셔야 돼요. 자, 이게 능숙하게 되면 두 번째 포인트에서 저기까지, 이게 능숙하게 되면 세 번째 포인트에서 저기까지 보내기, 이게 능숙하게 되면 다시 네 번째 포인트에서 저기까지 보내기. 즉 단쿠션 끝에서 끝까지 보내는 훈련을 해주셔야 돼요. 연습을 자꾸 하시면 이게 힘 조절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공을 칠 때요, 얼마나 천천히 쳐야 되는지 모를 거예요. 지금 이쪽에서 이 단쿠션까지 보내는 이 공은 굉장히 천천히 치셔야 돼요. 자, 이게 능숙하게 되면 이쪽 끝에서 저쪽 끝에까지 보내는 훈련하셔야 돼요. 굉장히 천천히 치셔야 됩니다. 지금처럼 이런 훈련 방법을 하시면 엄청나게 힘 조절을 잘 하실 수 있어요. 사구에서는 특히 이렇게 짧은 쿠션에서 보내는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힘 조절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공은 힘 조절을 못 하는 거죠. 무조건 천천히 쳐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과학적인 훈련 방법을 해주셔야 된다 이거죠. 과학적인 훈련 방법을 해주셔야 이 공이 도망가지 않는 거예요. 이 훈련 방법을 쓰지 못하면 공을 못 모으는 거예요. 공이 벌어지지 않는 스피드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아주 느리게 치는 훈련 방법은 코너에다가 공 두 개를 몰아놓고, 우리 하점자분들은 언젠가 이 공이 쓸 거 아니에요? 그때 한 방에 끝내는 훈련도 같이 하는 거죠. 그러면서 힘 조절도 하는 훈련을 해주시는 겁니다. 지금 같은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잖아요. 그러니까 아, 내가 평상시에 요 정도니까 감이 있어야 되는 거죠. 아, 그 정도만 치면 되는구나. 그래서 요렇게 가는 거죠.
그럼 평상시 연습한 그 훈련 방법이 머릿속에 들어올 겁니다. 이 정도는 어떻습니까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비슷하단 말이에요. 아, 그 정도만 쳐도 이 공이 가는구나 라는 걸 알죠. 어떻습니까? 굉장히 논리적이지 않나요? 그러면 만년공이 되는 거죠. 끝난 거죠. 여러분들은 이 훈련을 해주셔야 공을 모은 상태에서 공이 찢어지지 않는 아주 좋은 스피드를 갖추게 됩니다. 그러면 긴 쿠션에서 맞은편 쿠션까지 보내는 힘조절 훈련을 하면 지금과 같은 배치가 섰어요. 이쪽 쿠션에서 저쪽 쿠션으로 보내는 그 힘조절 훈련 방법이 되어 있으면 아까보다 조금 빠르게 치면 되는구나. 이러한 감각이 없으면 멀리 있는 공은 힘 조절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지금과 같은 배치입니다. 얇게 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밀어치기로 치면 되겠죠. 공을 밀어야 되니까 미는 부담 때문에 스피드를 많이 주고 치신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런 공을 천천히 슬로우로 쳐도 이 공은 충분히 들어갑니다. 평상시에 이쪽 쿠션에서 저쪽 쿠션에 보내는 힘조절 훈련을 하셨다고 하면 이 공은 굉장히 쉬운 공이 됩니다. 생각보다 제가 굉장히 쉽게 쳤죠. 아주 얇게 쳐서 공을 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평상시에 힘 조절하는 훈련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